아, 내, 내가 잘못 본 거 아니지? 아, 꼬리가, 꼬리가 두 개라니!
아, 꼬리 두 개 맞아. 어떻게 한번 만져볼래?
우와, 아, 그, 그럼 갈라진 데가 아프진 않아? 어디가 먼저 나왔어? 잘 때 둘이 싸우진 않아?
어, 그건...
대답하기 어려워? 아, 난 꼬리가 두 개인 사람은 난생 처음 봤거든.
<laughs> 조급할 거 없어. 내 생각엔 너도 금방 꼬리가 두 개가 될 것 같은걸?
어? 나, 나, 나도?
응, 너도 요괴잖아. 인간의 모습을 할 수 있다는 건 요력이 강하다는 말이지. 나는 나무를 타다 보니 꼬리가 두 개가 되었는데 사람들은 그런 나를 네코마타라 부르더라.
요괴? 네코마타? 아, 그게 아니라 내 귀랑 꼬리는 캐치라인 가문의 특징이야.
응? 그럼 몬드의 요괴가 아니었다고?
몬드의 요괴 같은 건 없어. 설마 처음 와본 거야?
응, 회사가 사업을 확장한 덕에 다양한 도시를 돌아다니게 된 거거든. 아, 어, 내 정신 좀 봐. 이러다 배달에 늦겠어. 캐치라인 가문의 디오나 양, 물건 잘 받았습니다. 앞으로도 코마니아를 많이 이용해주세요.
응, 굉장한 언니도 또 놀러와.